여러분, 대부업체가 줄폐업한다. 야, 이거 큰일이에요. 대부업체는 쉽게 말하면 제삼 금융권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잖아요. 그런데 이 대부업체가 엄청나게 지금 줄어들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지표를 한번 보세요. 금융위원회에 등록된 대부업체들의 감소율입니다. 이십팔 점 이 퍼센트나 줄어들었습니다. 이십팔 점 이 퍼센트. 야, 이천십팔 년에는 천오백 개였다면요. 이천이십 년에는 예, 천칠십칠 개. 그러니까 이 년 사이에 이십팔 점 이 퍼센트가 줄어들었더라. 천칠십칠 개로 굉장히 많이 줄어들었죠. 이천십팔 년에 천오백 개일 때 지금이 예, 천칠십칠 개니까 이용자도 엄청 줄었습니다. 이천십팔 년에는 이백이십일만 명이 이용을 했는데 지금은 백삼십팔만 명이 이용을 합니다. 여러분, 이 지표를 보면 여러분들도 많이 느껴지시죠? 이천십팔 년에 이백이십일만 명이 이용하던 것을 예, 이천이십 년 십이월에 백삼십팔만으로 줄었다. 그러면 거의 팔십오만이 줄은 건가요? 그럼 팔십오만 명은 도대체 어디로 갔을까요? 아, 경기가 좋아져서 돈을 안 빌려도 된다? 아니에요. 절대로 아닙니다. 대부업체 제삼 금융권에 가서 돈을 빌린다는 사실은요, 예, 그 돈을 빌리는 차주는 최악의 상황까지는 아니지만 차악의 상황까지는 가 있다는 겁니다. 차악의 상황까지는. 상황이 굉장히 좋지 않다는 이야기예요. 그런데 이게 줄어든다는 이야기는 나머지는 어디로 갔을까? 우리도 생각을 해볼 수 있잖아요. 결국 불법 사금융으로 갔다는 거예요. 사채로 갔다는 겁니다. 사채로. 많은 사람들이 지금 불법 사채로 내몰린다는 이야기예요. 참 답답한 현실입니다. 참 답답한 현실이에요. 그럼 왜 이렇게 됐을까? 왜 이렇게 됐을까? 여러분, 그 이유는 간단합니다. 법정 최고금리를 이십 퍼센트로 칠월 일일부터 인하했기 때문이에요.
법정 최고금리가 여러분들 보시다시피 이천이 년까지만 하더라도 육십육 퍼센트였습니다. 예, 그러던 것이 문재인 정부에 들어와서 이십칠 점 구 퍼센트가 이십사 퍼센트가 되던 것이 예, 이천이십일 년 칠월, 올 칠월부터는 이십 퍼센트로 내려앉았습니다. 여러분들이 생각하시기에는 아니 법정 최고금리를 인하해주면 좋은 것 아니냐 이렇게 생각을 하시잖아요. 대부분이 그렇게 생각하세요. 대부분이. 그런데 말입니다. 법정 최고금리를 인하를 하잖아요. 그러면 일 금융권에서 받던 사람들 만약에 못 받으면 어떻게 돼? 이 금융권으로 밀려나죠. 이 금융권에서 받던 사람들 못 받으면 어떻게 됩니까? 대부업체로 밀려납니다. 그런데 이 대부업체에서 받으려고 하는데 금리가 이십 퍼센트까지 인하가 되면 이게 이제 대출에 대한 심사가 까다로워지는 거예요. 왜 까다로워지냐? 이 이십 퍼센트는요. 대부업계에서 말하기를 대출 원가에도 못 미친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대출 원가가 이십일 퍼센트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면 이십일 퍼센트는 받아야지 이게 사업이 영위가 되는데 이십 퍼센트를 받아서는 사업이 영위가 되지 않는다 이런 얘기잖아요. 왜 그런가? 여러분, 저신용자 또 신용불량자들 입장, 신용불량자까지는 아니지만 저신용자 입장에서는요, 돈을 못 갚을 확률이 굉장히 많은 거예요. 그래서 대부업은 고금리를 받는 거거든요. 예. 그런데 이십 퍼센트가 되니 내가 돈을 빌려줘서 떼이면 그때부로 대부업체 내 회사는 망하니까 대출을 까다롭게 할 수밖에 없겠죠. 대출을 까다롭게. 대출을 까다롭게 하다 보니까 여러분 대출하는 사람이 줄어드는 겁니다. 대출하는 사람이. 게다가 법정 최고금리가 낮아지면 낮아질수록 더 까다로워지는 거예요. 더 까다로워지는 겁니다. 차라리 대부업체에서 받니 요즘은요 그냥 카드론을 받든지 아니면 저축은행 가서 받아라 하고 대부업체에서 오히려 소개해 준다고 이야기할 정도예요. 받을 수가 없으니까. 받을 수가. 그러면 여러분 어떻게 되나 하면요, 결국 대부업체들은요 문을 닫을 수밖에 없는 거예요. 대부업체들은. 대부업체는 실질적으로 사업을 할 수가 없으니까.
이게 최고금리가 인하가 되면 예, 문제가 말입니다. 결국 저신용자들이 더 못 받는다는 결론, 불법 사금융으로 몰린다는 결론이에요. 시장은 여러분 아주 다양성이 존재하는 겁니다. 예. 신용 등급도 일 등급에서 십 등급까지 낮아지듯이 말입니다. 은행도 그래요. 이자가 뭐 일 퍼센트부터 시작해서 예, 다양한 이자가 있는 거예요. 그래야지 시장이 형성이 되는 거고, 그 시장 안에서 자유롭게, 예, 자유롭게 나에 맞는, 내 신용에 맞는 그런 예, 기관을 이용하면 되거든요. 그런데 지금처럼 만약에 예, 이렇게 무조건적으로 포퓰리즘적으로 이렇게 낮추면요, 진짜 저신용자는 대출받을 곳이 없어요. 그러면 불법 사금융을 이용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면 그게 최악으로 간다는 겁니다. 여러분, 최악으로. 진짜 최악으로 간다는 거예요. 참 답답한 겁니다. 제가 이런 걸 보면 그래요. 시장의 다양성을 인정해야 되거든요. 시장을 획일화시키는 것은 시장을 무너뜨린다는 이야기예요. 시장의 다양성을 존중해서 예, 이자가 비싼 데 받을 사람 비싼 데로 가서 받는 거고요. 예, 아니면 뭐 신용이 좋아서 좋은 곳에 받는 곳이라면 또 좋은 곳에서 받을 수 있게끔 해줘야 됩니다. 그만큼 시장의 다양성이 중요한데 시장의 다양성을 완전히 무시한다는 건 여러분 결국 말입니다. 결국 솔직히 돈 없는 사람만 힘들어진다는 거예요. 돈 없는 사람만. 예. 결국 이제 이십 퍼센트에도 못 받고 불법 사금융으로 넘어갈 수밖에 없다는 그런 결론이 생기는 거잖아요. 참 답답한 현실이에요. 답답한 현실이에요. 이제 대부업체 또 조차도 명동 쪽에는 그만한 대부업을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이제는 거기도 점점 줄어든다고 하니 답답할 따름입니다.